안녕하세요. 금싸라기TV 김소장입니다. 요즘 참 더운 날씨입니다. 다가구 시장은 급매물 위주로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그런 의미에서 지난번에 소개시켜줬던 건물도 급매물이다 보니까 매물 문의가 굉장히 많고 손님들도 많이 보러 오셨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매물 같은 경우도 아주 급매물이고 무려 수익률이 11%에 달하고 있고요. 전세와 월세 비중이 워낙 좋아서 전세가가 높아서 실투자 금액이 낮아서 수익률이 높은 게 아니냐 그런 매물이 또 아니고요. 전세는 3개밖에 없고 나머지는 월세로 이루어져 있고 무려 월세만 관리비 별도로 하셔도 600만 원이 나오고 있다는 그런 매물입니다. 게다가 매매가까지 아주 저렴하기 때문에 생활비 파이프라인으로 찾으시는 분들께 제격인 매물이니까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제가 지금 소개시켜드릴 매물 바로 앞에 있는데 바로 이 길 건너에 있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도로 같은 경우는 봉정로라고 해서 천안시의 남부와 동부를 이어주는 도로이기도 하지만 또 천안역 그리고 두정역 그 1호선 라인과 같은 방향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위치해 있는 이 매물에서부터 천안역이나 천안터미널이 차량으로 5분에서 8분가량 거리고요. 그리고 롯데마트 같은 경우는 도보로는 10분, 차량으로는 4분 안에 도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매물 바로 앞에 보면 천안축구센터라는 곳이 있는데 산책도 많이 하시고 자전거도 타고 계시고 운동을 많이 하시는데요. 여기서 세입자분들이 쾌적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인프라가 굉장히 잘 구축되어 있는 성정동입니다. 아마 제 유튜브라던가 천안시 다가구 매물을 찾으시던 분들은 잘 알고 계실 텐데요. 천안시의 성정동이나 두정동 같은 경우가 인프라가 잘 돼 있고 또 통근버스라던가 출퇴근 차량 이동이 굉장히 좋은 곳이다 보니까 인기가 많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임차인들의 수요도 높고 또 바로 임대인들 분들도 많이 찾아주시는 곳 중에 하나입니다. 그럼 저와 함께 건너가셔서 물건 한번 자세히 살펴보시고 내부도 보시겠습니다. 그리고 공실은 하나 예정인 곳이 있어서 이제 세입자분께 양해를 구하고 이제 저희가 찍었는데요. 영상 마지막에 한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매물 앞에 도착했는데요. 건물 외관 한번 살펴보시면서 또 우리 건물의 주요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면 같은 경우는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양쪽 측면이나 후면은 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무려 대지가 115평으로 383제곱미터입니다. 연면적은 619제곱미터 187평이고요. 건축 연도는 2012년 3월 21일 사용 승인되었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지어져 있고 승강기 한 대 그리고 주차는 12대의 공부상으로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방향에서 우측으로 한번 살펴보시면 천안 서부역을 가실 수가 있는데 사실 도보로도 충분히 가능한 거리입니다. 지금 천안역이 GTX-C 연장 사업과 이제 연계해서 지금은 2027년에는 증개축을 앞두고 있는데 무려 10,000제곱미터를 증축을 한다고 하고요. 또 게다가 최근 뉴스를 보면 투자 선도지구로 지정을 해서 그 지역을 좀 더 개발하고 그리고 사실상 신축에 가깝게 이제 증개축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이 성정동이 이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건물 내부 진입해 보시면서 주차장도 살펴보시고 또 건물의 전체적인 외관 다 한 번 더 보시겠습니다. 주차는 공부상으로 12대 되실 수 있고요. 이제 CCTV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 이제 내부에 보시면 건물 내부에 이제 임차인분들이 본인의 이제 차량 번호를 적으셔서 혹시 외부 차량에 주차하진 않을지 그런 거 관리가 좀 잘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또 건물의 후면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실 지금 이 건물 같은 경우 급매로 나와 있고 또 워낙 수익률이 좋고 월세가 높은데, 그러면 혹시 세대수가 적은 건 아니냐, 또 그렇지도 않습니다. 19세대가 꽉꽉 채워져 있고 원룸, 투베이 아주 골고루 잘 섞여 있는 매물입니다. 입주 예정인 한 세대를 빼고는 현재 공실이 없습니다. 그리고 내부도 굉장히 좋으니까 이따가 한 번 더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부 진입해 보시면서 복도 그리고 옥상까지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건물 내부로 진입해 봤습니다. 제 방향에서 왼쪽 편엔 승강기 600kg의 9인승짜리가 있고, 또 제 오른쪽에는 작은 창고와 자전거를 이렇게 두셨네요. 저희는 엘리베이터로 이동하면서 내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엘리베이터 탑승했고요. 4층 한번 올라가서 쭉 둘러보시고 또 옥상까지도 한번 바라보겠습니다. 지금 4층 올라왔습니다. 4층은 two bay 2개, 투룸 2개, 원룸 하나로 총 5세대가 이렇게 2세대, 3세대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현재 우리 건물 같은 경우에는 전세가 총 19개 중에 3세대밖에 없는데요. 그 중에 2세대가 지금 요 4층에 있으십니다. 그리고 3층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계단이라던가 타일의 마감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좋고요. 요즘처럼 비가 많이 내릴 때는 저도 유심히 더 바라보게 됩니다. 3층 같은 경우에는 4층하고는 다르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큰 원룸이 있습니다. 큰 원룸 2개, 원룸 3개, 그리고 투베이가 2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2층으로 이동을 해볼 텐데요. 2층에는 이제 세입자분께 양해를 구하고 내부를 이제 보여드릴 텐데요. 저희가 보여드리는 원룸 매물이 굉장히 큰데 걔도 일반 원룸이지만 다른 또 큰 원룸이 두 개가 더 있습니다. 2층하고 3층은 동일하게 two bay 2개, 큰 원룸 2개, 일반 원룸 3개가 있습니다. 옥상으로 이동하셔서 한번 옥상도 살펴보도록 할게요. 옥상 올라와 봤습니다. 한번 보시면 방수공사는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지금 현재 누수는 없지만 방수공사 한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옥상에 올라와 보면 딱 이 건물에 얼마나 위치가 좋은지, 주변 인프라가 얼마나 좋은지 대략적으로 한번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쭉 둘러보시면 제 방향에서 이쪽으로 보시면 롯데마트나 저기 신라스테이 호텔이 보이는데요. 도보로도 충분히 가능한 거리고요. 또 이쪽에 먹거리가 잘 형성돼 있고 천안 IC나 터미널로도 쉽게 이동할 수 있는 도로가 접해져 있다 보니까 위치가 아주 좋습니다. 지금 보시는 방향으로는 천안역을 가실 수 있는데요. 말씀드렸듯이 천안역이 2017년도 중개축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더욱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